반갑습니다. 오늘도 토토마스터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KT소닉붐 안양정관장입니다. 이번 경기는 여러모로 KT가 훨씬 유리한 상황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허훈과 문성곤의 복귀 덕분입니다. 허훈이 돌아오면서 KT의 경기 템포와 조율이 확실히 안정감을 되찾았습니다. 특히 KCC와의 복귀전에서 허훈이 보여준 플레이를 보면 여전히 리그 최고 수준의 가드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11득점에 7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경기 전체를 휘어잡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성곤도 복귀하면서 KT의 수비가 한층 더 단단해졌습니다. 비록 복귀전에서 출전 시간이 짧았지만 문성곤은 상대 에이스를 봉쇄하고 팀의 수비 에너지를 불어넣는데 정말 중요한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안양이 변준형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성곤이 수비에서 더욱 빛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안양 정관장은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변준형이 없으니 팀의 공격 옵션이 많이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변준형은 단순히 득점을 넘어 팀 전체의 공격 템포를 조율하는 선수입니다. 이 공백을 박지훈이 메우려면 정말 많은 부담을 안아야 합니다. 박지훈도 능력 있는 선수지만 KT의 강력한 수비 압박을 뚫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KT는 이번 경기에서도 빠른 트랜지션을 통해 초반부터 분위기를 잡으려 할 것입니다. 허훈과 양홍석의 호흡 그리고 하윤기의 골밑 장악력이 주요 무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하윤기는 리바운드와 득점에서 KT의 안정감을 주는 핵심인데요. 안양의 외국인 선수들이 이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낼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결국 이 경기는 KT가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아가며 안정적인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83대 70 정도로 KT가 이번 경기에서도 탄탄한 전력을 증명할 것 같습니다. 안양은 변준형의 공백 속에서도 다른 득점 옵션을 찾아야 하고 향후 로테이션 변화나 전략 수정이 필요할 시점입니다. 다음 경기는 서울SK 고양소노입니다. 현재 SK는 17승 6패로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으며 그 위상에 걸맞은 탄탄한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의 핵심인 김선형은 빠른 트랜지션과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으로 팀 공격의 중심을 잡고 있으며 자밀 워니는 리그 최정상급의 골밑 장악력을 자랑하며 득점과 리바운드에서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SK는 선수 구성의 깊이와 조직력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어 경기 전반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반면 고양 소노는 현재 9승 15패로 리그 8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다소 부진한 성적이지만 이정현과 이재도의 가드라인은 팀의 핵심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정현은 경기 운영과 득점에서 팀을 이끌고 있으며 앨런 윌리엄스는 골밑에서의 존재감을 통해 리바운드와 인사이드 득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소노는 수비에서의 약점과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양 팀의 최근 맞대결에서는 서울 SK가 92대 81로 승리하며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SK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SK는 빠른 템포를 바탕으로 한 공격 전개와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통해 소노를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노는 외곽 슛 성공률을 높이고 앨런 윌리엄스를 중심으로 골밑에서의 우위를 만들어내며 SK의 수비를 흔들어야 합니다. 예상 스코어는 88대 76 정도로 SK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소노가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높은 득점력을 보여준다면 팽팽한 접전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SK의 리그 1위 자리가 굳건할지 소노가 이변을 만들어낼지 주목할 만한 경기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